용과 같이 빨리 끝내야 돼. 이게 타다미님이 무슨 게임을 시킬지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것도 길어질 것 같았거든, 게임이. 게임 공개했어요. 데스 스트랜딩 시킬 거래요. 네, 신작이요. 코코코 코지마. 근데 그거 되게 평가 호불호 되게 많이 갈리던데? 잠깐만. 아씨, 이거 어느 게 세이브가 최근 거지? 이건가? 2시까지 했지, 그때. 기대반? 아휴, 모르겠다. 지는 아는 게 없슈. 알아, 알아, 스즈키상. 오, 하이퍼터보. 하이퍼터보가 최고야. 미숑. 예민한 언냐. 아이고, 허리야. 아이, 뭘, 딱지가 왜 걸려. 우리 사와무라 하루카 커스텀인데. 뭐? 나한테 맡긴다고? 그냥 드르렁 해버리네. 깨워! 야사합니다.
시사? 시사 하니까 최근에 뭐 그냥 뭐 서울대에서 무슨 뭐 시위를 하고 뭐 <laughs> 어? 뭔 시금치국인지 뭔 국인지 <laughs> 해가지고 말이야. 스포츠? 정치? 야한 이야기? 아니야, 이거 선택 잘해야지 팁 준다고. 야구? 마, 니 이글스라고 들어봤나? 나는 <laughs> 무겁니다. 근데 정치 얘기 원래 하면 안 돼. 정치 얘기는 진짜 완벽하게 성향이 맞는 사람끼리 아니면 정치 얘기는 하는 거 아니야. 조정치? 그게 뭔데 씹더가. 어, 거스름돈이 없다고? 와, 카드 결제. 안 갖고 다닌다고? 나노니 나노니 도시테. 야, 이건 팁이다. 이거 만엔짜리 팁이다. 야, 이건 만엔이다, 만엔. 모니터링 조사원이래잖아! 새끼야, 야한 얘기했다간 좆될 뻔했잖아! 팁? 5천엔? 죽어버리렴.
はい。
만엔 아니고 5천엔이야. 죽어버리렴.
국제파 택시. 5,000엔으로 뭐 사 먹을 수 있냐고? <laughs> 아, 그런 바보 같은 질문이 어딨어. 당연히 국밥 8그릇 하고, 어? 하늘보리 500ml짜리 한 병이지. 팁 준 사람한테 무례하다고? <laughs> 만엔 국룰 아니야? <laughs> 아니, 팁은 만엔이 국룰이지. 5,000엔은 사도야, 사도. 택시 상태 왜 저러냐고? 하루카 커스텀 몰라? 폭주족 커스텀이라고? 왜, 뭐지? 나 하루카 커스텀 했는데. Spicy red egg? <laughs> 야, 그건 불알이잖아. <laughs> 매운 알은 불알밖에 없는데? <laughs> 불알이 없네. 그럼 불알 내용물이랑 똑같은 명란젓을 하자. 아, 실제로 그거 그 불알 해부하면은 정낭? 그게 명란젓이랑 좀 비슷하게 생긴 거 알아? 좀 썩은 명란젓? 더럽다고? 그게 너 안에도 두 개나 있다고. 베리. 아, 형이 또 토익. 하, 형이 또 토익 100점이잖아. 아, 수능 100점이라고? 그럼! 형 수능 100점이지. 그럼, 그럼. 아, 100점이지. 그럼, 그럼. 쿨한 한자 가르쳐주라고? <laughs> 도장 받았냐고? 요즘 누가 도장해줘. 다 스마트폰으로 다 찍히는데. 만남? 대아이. 어? 나, 뭐야, 1기 1회는 그거 아니야? 1일 1식은 뭐야? 하루에 한 끼만 먹는다 그건가? 이거 할래? 나이스. 국룰 만엔 알지? You die, fucking motherfucker!
아, 다 자꾸 이렇게 국룰들을 어겨. 그 스티커는 왜 저래? 어? 사와무라 하루카 커스텀 해야지. 여행을 떠나는데. 아직까지 마넨텔 국룰이 바뀌었어? <laughs> 언제 바뀌었대? 국룰은 안 바뀌어서 국룰 아니야? 하카타의 거리에 추억이 있나 보군 온나. 바뀐 지 오래됐다고? 근데 맞선 본다고 반드시 결혼하는 것도 아니잖아. 돈이 많은가 봐. 그지, 그러지. 알려줘야지. 이 여자 지 생각만 하네. 하, 꼭 누구 같네, 시벌놈. 그러니까 소설도 소설을 써서 그래. 어? 대충 이 세계 가가지고 어? 막 엘프 여자랑 어? 야스하고 막 이런 어? 뽕빨물이었으면 바로 돈 버는데, 하, 이거 소설 써서 그렇다. 소설 라노벨을 썼어야지. 아, 이 세계 뽕빨물 썼으면 바로 그냥 돈방석이었는데. 종북 소설 어떻냐고? <laughs> 그거는 바로 국정원 프리패스.
いや。
5천엔? 남자한테 평생 증오 당해가지고 어? 결혼해가지고 어? 이혼 당하고 말이야. 어? 그러고 살렴.